여러분의 개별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무서워. 뭐 하는 걸까요?
뭘까?
Tier 발표할 것 같은데.
아, 그렇네.
네, 그거 나올 것 같은데 tier 발표.
Wow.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어? 1tier zone을 차지할 팀은 어디일지.
진짜 shadow zone만 아니면 돼.
자,
와, 15점?
와,
와, 18점? 와.
자, 그러면 C rank 다음으로 A rank.
으로 좀.
너무 자존심 상하고.
A rank, B rank, C rank 공개하겠습니다. 1등을 지킬 수 있을지. 하겠습니다.
네.
진짜로.
미안합니다. 진짜 고생 많았다. 아니 뭘 미안해.
뭘 미안해.
자꾸 그만.
더 잘해볼게요.
아, 잘하고 있어.
저 의견 하나 있는데 말씀드려도 될까요?
우리 분명히 새로운 게 뭔가가 추가가 돼야 하니 안 된다라고 했던 것 같아.
내가 안 나왔던 그림이면 아, 이게 여기까지 하는데 시간이 걸리겠구나. 근데 이게 이미 내가 봤어. 나는 나왔던 걸 봤어.
근데 그걸 봤다고 해서
몇 시간을 잡았을 때 예뻤다니까요. 지금 여기 와서 망가진 거지.
아, 쉽지 않다 정말.
무진아, 어필래 나한테?
네, 첫 번째 P1 팀 나와주세요.
랭크 자체가 상향 평준화돼 있다 보니까
견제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냥.
가지고 이를 갈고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 긴장하지 말고 여러분 옆에 서로가 있어.
이 마음가짐이 진짜 단단하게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Ready, let's go! 너를 향해
눌러줘.
뭐야?
달릴 타이밍 달려갈 타이밍 불러줘.
는 팀워크, 깔끔 이런.
와, 목소리 너무 멋있다 진짜.
엘사.
태성이 긴장해야겠는걸.
디렉터님들 표정이 안 좋으신.
각도와 어디까지 숙이는 그런 것까지 다 맞춘 것 같더라고요. 이런 디테일을 많이 못 맞춘 거에
팀입니다. P4 팀 준비해 주세요.
집중 집중 집중.
여기서
아, かわいい. 아, 귀여워 귀여워.
今までのみんな。
와, 미쳤다.
프로젝트 7의 타이틀송 평가 공개하겠습니다.
무대에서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비디오 플랫폼에 출연 기회를 얻게 됩니다.
과연 어느 팀이 1 tier zone에 설 수 있을지 최종 5팀 Shadow Zone에 서게 될 팀은요? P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P4 달려 무대.
켄신이라는 연습생을 뽑았는데 그 친구 눈웃음이 정말 상당하더라고요. 이건 절대 안 좋아할 수 없는 얼굴이다.
타이틀송의 연습생 tier가 모두 정해졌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넓은데?
뭐가 있을까?
달려 무대 너무 멋있다. 세븐 글로벌 투표에 큰 영향을 미칠 세 번.
도파민이 계속 나와.
이제 곧 여러분들의 생존이 걸려 여러분들이 필수로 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아, 근데 보컬 진짜 좋은 노래 진짜 많다.
포지션.
그래? 와, 너무 좋은데?
이번 프로젝트부터는 관객분들이 함께합니다. 포지션 전체에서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그렇지. 이게 서바이벌.
첫 번째 포지션곡 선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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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하늘 앞에 서주세요.
아, 모르겠다.
과연 제
에이티즈 워크팀 주세요.
어?
하겠습니다.
맞았어. 덤블링 잘하는 사람 될 거야. 덤블링.
키위팀.
저희
김편 단심 주두바라기 일로 와.
경쟁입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황 아틸라 친구.
2, 1, 스타트! 이렇게 해서 포지션 매치 곡 선택이 끝났습니다.